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제가 수화로 읽고 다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일 절 보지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이 절 매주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일을 얻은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아멘. 다시 한번 수화로 읽어보죠. 다 같이요. 일 절 시작. 성도를 위하여는 연보에 대하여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이 절 매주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일을 얻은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아멘. 옆에 앉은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어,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좀 전에 거. 이제, 이제 그 말씀을 읽을 때 오해하지 않으면 좋겠는데 마지막 거 이 절 보면 위를 싹 가리고 맨 밑에 한 줄은 뭐라고 돼 있어요? 연보를 하지 마. 그죠? <laughs> 조심해야 돼요. 오해 보지 말고. 네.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말라 뜻이 아니고 따로 미리 저축해 두고 그 헌금을 사용해라 하는 거예요. 음, 음. 바울이 방문했을 때 자, 연금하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라 말이에요. 급하게 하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라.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올바른 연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눠보고자 합니다. 헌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헌금이 뭔가 사전을 봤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주일이나 축일에 교회에서 내는 돈, 그걸 헌금이라고 표현. 이건 사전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헌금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헌금 의미가 뭐죠? 제가 수차례 말씀드리지만 헌금에 대한 오해 중에 뭐예요? 내가 잘못했을 때. 구약시대에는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양이나 소를 잡아 끌어와서 그것을 피 흘림으로 제물로 불태워 드리잖아요. 그 대신 내가 죄 용서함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신약, 지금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제사제도가 없어졌으니까 이제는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내가 헌금을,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우리의 죄 문제 해결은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해결 끝났어요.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뇌물 넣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교회에서 헌금하는 이 헌금은 내 죄 문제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 헌금을 한다? 이것 때문에 과거에 천주교에 부패가 일어났었어요. 그때 면죄부라고 해서 표를 사는 거예요. 그죠? 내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표를 샀어요. 혹은 나보다 먼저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들, 또 낙태된 아이들을 위해서 표를 사가지고 내가 그 표를 사는 동시에 그 사람들, 죽었던 사람들이 옮겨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거는 속임수예요. 그건 정말로 교회가 부패했을 때 잘못 나온 거예요. 그 생각들이 지금도 사람들 생각 속에 있다면 곤란한 문제예요. 우리의 죄 문제는 오직 딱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용서 방법이 없어요. 네, 그거 하나뿐이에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노래 가사도 있어요. 돈으로도 못 가. 네, 알죠? 네. 돈으로 해결됐으면 부자는 천국 다 가고 가난한 사람들은 다 떨어졌을 거예요. 어떻게 해? 그죠? 복음은 가난한 자들에게 들려진 거예요. 부자들에게 주어진 게 아니고. 성경에 만약에 부자가 돈으로 천국 가는 거라면 뭐라고요? 예수님이 직접 가르치셨어요. 뭐라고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뭐라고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돈 많으면 부자가 천국 열어라! 돈 막 뿌리고 충분히 들어갔겠죠. 근데 그거 아니라고요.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돈으로가 아니고. 걱정하지 마시고 가난해도 상관없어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열심히 하면 돼요. 자, 연보 똑같은 말이에요. 연보, 연보, 헌금 수화 똑같아요. 연보 똑같아요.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신 내용이 있어요. 마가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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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사이 보면 많은 사람들이, 또 특별히 부자들이 헌금 궤에다가 돈 넣는 모습을 보시고, 근데 그 마지막에 과부 하나가 두 렙돈, 지금으로 말하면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 정도 돼요. 네, 천 원 정도를 넣는 모습을 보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넉넉히 돈 많이 넣는 거를 좋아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나 헌금 많이 해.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예수님은 그 과부의 두 렙돈 넣는 것을 칭찬하셨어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본인의 생활비 전부를 넣은 것 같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는 앞으로 예수님한테 칭찬받기 위해서는 오늘부터 모든 재산을 포기하고, 네? 가난하게 그지가 돼가지고 오백 원짜리 두 개 가져가서 할 수 있어요? 나도 똑같이 오백 원 두 개 나도 많이 넣었어요. 칭찬해 주세요. 맞지 않아요? 맞지 않아요? 그죠? 뭐라고요? 우리가 가진 것 가운데 정성을 다해서 어떤 마음으로? 내가 가진 것이 내 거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감사와 감격의 마음으로 한 주간 동안 힘있게 살아온 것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담아드린 헌금. 다르죠? 눈치 보고 헉, 저 사람이 천 원? 나도 천 원. 오천 원? 나도 천 원. 따라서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내 마음을 담아서. 이따가 나와요. 여기 나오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뭐라고요? 인색함으로나 하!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억지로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지 말고. 요 다음에 더 쓰고 싶은데 너무 좁아. 쓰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은 즐겁게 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성경의 정확한 표현들은 즐겨 내는 자라고 나와요. 뭐라고요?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하는 사람 뜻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 아까워. 이 돈이면 내가 하, 고기 사 먹을 돈 충분하네. 아, 아까워. 억지로 하, 집 사니까 내가 억지로 그냥 집도 못 샀는데 집 사니까 억지로 말고, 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정말 겉이나 속이나 똑같은 거예요. 마음이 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드려요. 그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사랑해 주신다. 여러분들의 헌금 생활이 날로 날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더 많이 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많이 내라고? 이상한데? 여러분이 잘 되는. 저는 여러분들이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옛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제가 전도사 때 십일조 얼마 했다고요? 삼만 오천 원. 그때 기도했었다니까요. 뭐라고요? 하나님, 저 복 많이 주셔서 십일조 삼십오만 원 하게 해주세요. 기도했었어요. 근데, 근데 기도를 잘못했어, 내가. 삼백오십만 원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잘못했어, 잘못했어, 내가. 네. 서울에 와가지고 큰 교회 부목사 되니까 그게 해결이 되더라니까요. 네, 보너스 달 맞으면 아, 되더라고요, 충분히.
아주 나는 먼 일인 줄 알았어. 내가 삼십오만 원 십일조 하는 날이 아주 먼 앞으로 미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에요. 그 기도하고 오 년도 안 걸렸어요. 한 삼 년, 사 년 만에 어, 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너무 빨리 됐는데? 기도응답이 너무 빨라. 아, 기도를 바꿔야 되는데, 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혹시 기도하고 있으면 기도를 키워요. 목표치를 올려요. 금방 온다니까요. 진짜. 저는 그거 후회해요. 그때 삼십오 원을 말하지 말고 삼백오십 정도 말할 걸 <laughs> 후회해요. 그러나 앞으로도 계속 믿음이 없으세요? 계속 올라갈 겁니다. 하나님 복 주시면 길이 열릴 겁니다. 저만 아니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 믿음하고 돈에 대한 생각하고 한번 비교해 봅시다. 저축 한다? 하지 않는다. 누가 믿음이 더 좋은 건가요? 우리 옛날에 믿음이 좋으면 카드를 막 쓴다고 말했었죠. 어때요? 저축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비밀이에요? 헌금하랄까봐? 아이고야, 안 할게, 안 할게. 자, 저축을 하면 믿음이 없다. 저축 필요 없어. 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일이라도 오실 텐데 지금 저축 필요 없지. 다 써야지. 어때요? 어느 쪽입니까? 자, 보세요. 이력서, 회사를 찾는 거예요. 직업을 찾기 위해서 이력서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제출해요. 아니야, 아니야. 믿음이 있으면 기도하면 돼. 그러면 자동으로 하나님께서 합격시켜 주실 거야. 그러니까 나는 서류들 필요 없고 기도하면 돼, 기도하면 돼. 기도만. 한 사람은 이력서를 막 써가지고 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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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떨어지고 반복해요. 똑같이 교회 다녀, 둘 다. 근데 한 사람은 이력서를 내지 않아. 기도만 해. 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아. 이력서만 내. 이거 어떡하죠? 어느 쪽이에요? 믿음이 좋은 방향은 어느 쪽이에요? 둘 다 엉터리에요? 다 배우자를 찾아요. 배우자를 찾아요. 배우자를 찾아요. 가만히 있고 기도만 해. 기도만 열심히 해. 하나님 보내주실 거야. 안 오잖아, 우리 교회에. 청년들이 안 오잖아. 네? 처녀들만 모이고 총각들이 안 와요. 어떡할 거야? 아, 저 총각은 어려요. 군대도 아직 안 갔어. 아직 장가를 못 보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요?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 가만히 있을 거예요? 찾을 거예요? 가만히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 기도만 해? 기도만? 기도는 하고 있어요?
어, 기도해요. 근데 동시에 뭐라고요? 찾아야 돼요. 미래를 위한 계획 있어요, 없어요? 그 복음성가 가사에 되게 은혜로운 찬송 가사가 있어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뭐라고요? 앞으로는 생각도 없어. 그냥 하루하루 만나는 대로 사는 거예요. 어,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되게 은혜스럽죠, 그죠? 장래일은 난 몰라. 오늘 굉장히 급한 거 요것만 하나님께 맡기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합니다. 하루하루 살다 보면 나중에 좋은 결과 있겠죠? 아니, 아니, 아니. 미래를 위한 계획들이 있어야 되죠. 어때요? 우리들의 삶이 미리 준비하면 믿음이 없어 보여요? 어때? 그때그때 따라서 하면 돼요? 고민스러운 부분이에요. 미래를 위해서 저축이 필요한가? 저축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행동인가? 뭐 이런 경우 있어요. 저축을 해, 저축을 해. 돈이 쌓여가. 날마다 확인해. 목표가 이게 아니에요. 저축하는 목표는 뭐예요? 내 가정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또 넉넉히 남으면 이웃을 나눠주기 위해서 어, 어, 돈을 모아보는 거예요. 하지만 이 돈을 목적 있게 쓰는 것, 잘 쓰는 것은 다른 문제죠. 그런데 돈을 긁어 모으는 거가 목표가 되면 곤란해져요. 다른 문제죠. 그게 경제관이에요. 기독교인의 경제관 좀 달라요. 음, 마찬가지예요. 회사를 찾는 것도 적극적으로 찾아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영향력 있는 삶을 위해서. 네, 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배우자 찾는 것도 마찬가지고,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혼자 사는 거 말고, 여러분들한테 그 산속에 들어가서 기도원 원장님 하라는 지시가 있는 거 아니면 그럴 필요 없어요. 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 사람을 소개하죠. 허드슨 테일러. 외국 사람의 사람 이름이에요. 이 사람은 어, 하나님께서 내 삶의 공급자, 나를 채워주시는 분이다라는 훈련을 위해서 중국으로 들어갔어요. 그때는 비행기가 아니었을 수 있겠네요. 중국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먹여 살리신다라는 증거를 얻기 위해서 그곳에서 의사의 조수로 취업을 했어요. 그리고 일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의사가 한 달에 한 번씩 월급을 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자꾸 잊어버려요. 그 똑똑한 의사가 이상하게 월급 주는 날을 잊어버려요. 그냥 집에 가. 퇴근 끝. 평일하고 똑같이 집에 가. 음, 정리하고 들어가게. 그리고 가버려. 그럼 어떻게 해요? 허드슨 테일러는 남아가지고 <laughs> 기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오늘이 월급날인데 제 생활비가 다 떨어졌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냥 가버리셨습니다. 조수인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아, 직접 말하면 되잖아요. 오늘이 월급날입니다. 말하면 되잖아. 근데 말 안 해. 뭐라고요? 하나님으로부터 훈련받기 위해서 중국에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그걸 기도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가던 사람이 다시 돌아와. 아, 오늘 월급 주는 날 맞다. 아, 내가 생각이 뒤늦게 생각이 났어. 이제 왔어. 아, 특별한 훈련이죠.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공급하십니다 라는 훈련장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준 경우에요. 이보다 더 심각한 사람이 있어요. 로렌 커닝햄이라는 사람이에요. 와이엠이라고 하시죠. 예수전도단 창시자예요. 예. 근데 이 사람 책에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는 책 있어요. 원래 이거는 어디서 나왔죠? 성경에? 모세가, 아우, 다 아셔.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해서 거기서 신을 벗죠. 신을 벗는 것은 무슨 의미죠? 무슨 뜻이죠? 신발을 벗으면 집에 들어갈 때, 어, 신발을 벗죠. 그거 말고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벗을 때 무슨 뜻이에요? 나는 신발을 신는 사람이 아니라 신발을 벗어야 되는 사람. 무슨 뜻? 나는 종입니다. 의 의미. 왜요? 그 당시에는 종들이 신발을 신지 않았으니까. 왜? 맨발로 다녔으니까. 나는 종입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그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 의미를 담아서 책 제목을 썼어요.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래서 이 사람은 다닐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응답대로 순종하는 훈련을 계속 반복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이 책에 보면 신기한 일화가 한두 개가 아니고요. 그냥 생활이에요, 생활. 예를 들면 내가 지갑에 돈이 이백 달러 있어요. 근데 하나님 기도했더니 왜? 비행기 표는 사백 달러니까 부족하니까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은 이상하게 뭐라고요? 이백 달러 있지? 그거 저 얘 앞에 보이는 사람 도와줘라. 나는 지금 얼마가 필요한데? 어, 사백 달러 필요한데 내가 가진 돈은 절반 부족한데 어, 여기서 더 채워주실 줄 알았는데 아니고 내가 가진 것을 다시 저 사람 줘라. 이게 만, 와이파이가 잘못된 거 아닌가? 어, 잘못된 거 아닌가? 다시 확인. 맞아요. 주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주는 거예요. 이 사람 당황하죠. 왜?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으로 제게 주라 하셨습니다. 줬어요. <gasps> 신기하다고 제가 이백 달러가 꼭 필요했는데 당신이 나를 통해서 채워주신 것 같다고. 어, 어. 이제 비행기표를 사야 되잖아요. 어, 기다리고 앉았는데 다른 사람이 오는 거야. 그리고 사백 달러를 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이 책에 그냥 생활이에요, 생활. 뭐 특별히 간증도 아니야. 책의 모든 내용들이 기도하고 응답받고 그대로 따라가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그대로 따라가고가 계속 반복된 내용이 나와요. 우리가 만약 이 사람들 방식으로 산다면 어때요? 힘들 것 같죠, 그죠? 어때요? 이것이 훈련된다면, 잘 훈련된다면 내 삶의 공급자가 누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명백하다면 내가 지금 월급을 주는 사람 눈치 볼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어, 어 주신 것뿐이야. 근본적인 원래 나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확신 가지면 되는 거예요. 자, 바울은 오늘 말씀 가운데서 갈라디아 교회에도 부탁했어요. 뭐라고요? 헌금을 미리미리 매주 저축해뒀다가 내가 갔을 때 성도들이 나 때문에 부담 갖지 않게 미리미리 준비를 시켜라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너희들도 똑같이 똑같이 해라. 갈라디아 교회에 가르친 것처럼 너희 고린도 교회도 똑같이 똑같이 해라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매주일 첫날에 헌금을 준비해뒀다가 내가 갔을 때 그 헌금을 받으면 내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그걸 지출하고 선교 여행비 사용하겠다. 미리미리 준비 좀 해라. 내가 가는데 거기서 막 야야 모여봐봐 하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둬라.
바울이 믿음이 없어요? 아니요. 다른 문제예요. 헌금에 대한 훈련. 뭐라고요? 미리미리 계획을 세워서 준비하는 거예요. 매주일 첫날에 일을 얻은 대로 저축해 두라. 뭐라고요? 한 주간 한 주간 어, 일을 정리한 것 같아요, 아마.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월급이 들어오죠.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생활의 규모를 정하고 과지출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헌금 생활 감당하기 위해서 내 삶을 정돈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쁘게 드릴 수 있도록 하지 말고, 절약이 필요하면 다른 부분을 줄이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을 다이어트 하지 말고, 엉뚱한 다이어트 하지 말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사는 거죠. 교회의 손님, 교회의 주인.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그 네비우스라는 선교사가 있어요. 이 사람은 좀 특별한 방법을 사용했어요. 교회를 선교지에서 세워요? 그러면 지원을 끊어버렸어요. 어떻게 해요? 자립하는 방법을 찾게끔 교회가 세워지면 거기다 맡겼어요. 선교사가 들어갔을 때는 선교사, 그 선교단체에서 후원을 하죠. 그래서 선교사의 활동을 지원해요. 그런데 현지인들이 모여서 교회가 딱 세워지면 그 동시에 선교사의 지원을 끊어버려요. 그것이 네비우스 선교 방식이에요. 그게 뭐냐면 바울이 자비량 선교를 했었죠. 똑같은 방식을 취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그 현장의 사람들의 힘을 모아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대부분의 후진국들 복음을 전달하다 보면 현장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오면 좋아해요. 아, 뭐, 뭐 도와주나 보다 기대를 해요. 근데 그거 아닌 거예요. 그거 하지 마. 끊으라는 거예요. 왜요? 자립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그래서 교회를 세워놓고 누가 이 교회를 운영하고 감당하냐면 외국인 선교사 또는 친구들이 찾아왔을 때 그들이 주는 도움을 가지고 교회가 운영돼요. 그러면 그 교회 성도들은 계속 손님 입장인 거예요. 그거 말고 지원을 끊어버리고 완벽하게 백 퍼센트 지원을 끊어버리고 뭐라고요? 알아서 이 안에서 운영이 되도록.
오히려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스스로가 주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그것이 네비우스 선교 방식이에요. 처음에 교회가 세워질 때는 힘 돕는 것이 필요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그들 성도들이 모여지고 힘이 있으면 맡기고 끊는 것이 더 낫다. 우리가 아이를 낳죠. 십 개월 만에 아이가 태어나면 탯줄을 자르죠. 똑같아요. 어, 탯줄에 영양분이 많이 들었는데 아까워요. 그대로 두면 어떻게 해요? 둘 다 위험해요. 마찬가지. 결국에는 시간이 조금 차이는 있지만 부모로부터 아이가 독립하는 기간을 두는 것과 똑같아요. 교회가 세워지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독립하게끔 두는 거예요. 마지막 한 사람을 더 소개합니다. 이름이, 아, 이름은 기억 안 해도 돼. 중요한 건 말이에요. 크롬웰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님을 의지합시다. 그런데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내 삶 가운데서 준비하고 계획하고 철저하게 준비해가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많이 준비가 필요해요. 나는 기도가 곧 준비예요. 준비 필요 없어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잘해야 돼요. 예수 믿기 때문에 오히려 더 숙제를 잘해야 돼요. 예수 믿기 때문에 맡겨진 일들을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빠뜨리지 말고 철저하게 더 꼼꼼하게 잘해야 돼요. 그것이 믿는 자의 모습이에요. 저와 여러분 한 주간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 앞에 빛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헌금합니다. 그 헌금에 대한 정신이 오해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 바르게 심겨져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운데 일부를 하나님 앞에 되돌려 드릴 때에 그 마음의 방향들이 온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바.